4장 예수께서 바리새인들이 자신과 요한이 세례를 준 횟수를 세고 있다는 걸 아셨다. 실제로 세례를 준 것은 예수가 아니라 그분 제자들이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가 앞섰다고 점수를 발표하여 그분과 요한이 경쟁하는 것으로 사람들의 눈에 보이게 했다. 그래서 예수께서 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가셨다. 갈릴리로 가려면 사마리아를 가로질러 가야 했다. 예수께서 사마리아의 수가라라 하는 마을에 이르셨다. 수가는 야곱이 자기 아들 요셉에게 준 땅과 맞닿아 있었는데 야곱이 우물 그 우물 아직 거기에 있었다. 여행으로 지친 예수께서 우물가에 앉으셨다. 때는 정오 무렵이었다. 한 사마리아 여자가 물을 기르러 나왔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나에게 물 한 모금 줄 수 있겠느냐? 제자들은 점심거리를 사러 마을에 가고 없었다. 사마리아 여자가 당황해하며 물었다. 당신 유대인이면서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과 절대 말을 나누려 하지 않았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하나님의 후하심을 알고 내가 누군지 알았더라면 내게 마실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고 나는 네게 시원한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그러자 여자가 말했다. 선생님, 선생님께서는 물기는 두레박도 없고 또 이 물은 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생수를 주시겠다는 말입니까? 선생님이 우리 조상 야곱보다 더 뛰어난 분이라는 말입니까? 그 그는 이 우물을 파서 자신은 물론이고 자기 아들들과 가축들까지 이 물에서 마시게 했고 우리에게 물려주기까지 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누구나 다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는 물이 마르지 않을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속에서 솟구쳐 오르는 영원한 생명의 삶이 될 것이다. 여자가 말했다. 선생님, 내게 그 물을 주셔서 내가 다시는 목마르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 물을 다시는 찾는 일이 없게 해주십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가서 네 남편을 불러서 다시 오너라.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하고 여자가 대답했다. 남편이 없다고 한 네 말이 맞다. 너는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함께 사는 남편도 네 남편이 아니다. 그러니 네 말이 맞다. 이제 보니 선생님은 예언자이십니다. 그렇다면 이것 좀 해주십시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선생님 같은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이 유일한 예배 장소라고 주장합니다. 그렇지요? 여자의 내 말을 믿어라. 너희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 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닌 곳에 아버지께 예배드릴 때가 온다. 너희는 어둠 속에서 확신이 없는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유대인들은 밝은 대낮에 확신에 찬 예배를 드린다. 하나님의 구원의 길은 유대인들을 통해 열린다. 그러나 너희가 어떤 이름으로 불리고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지 중요하지 않게 될 때가 온다. 사실 그때가 이미 왔다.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것은 너희가 어떤 사람이 어떻게 사느냐 하는 것이다. 너희가 드리는 예배는 너희의 영으로 진리를 추구하는 예배여야 한다. 아버지께서는 바로 그런 사람, 그분 앞에 단순하고 정직하게 있는 모습을 그대로 예배드리는 사람을 찾으신다. 하나님은 순전한 존재 그 자체, 곧 영이시다. 그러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은 자신의 존재와 자신의 영과 자신의 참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여자가 말했다. 그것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메시아가 오신다는 것은 압니다. 그분이 오시면 이 모든 것의 결말을 알게 되겠지요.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바로 그다. 너는 더 이상 기다리거나 찾지 않아도 된다. 바로 그때 제자들이 돌아왔다. 제자들은 크게 놀랐다. 예수께서 그런 여자와 이야기 나누려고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제자들 가운데 아무도 자신의 생각을 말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얼굴에 다 드러나 있었다. 여자는 눈치채고 자리를 떴다. 어찌나 당황하던지 물동이까지 두고 갔다. 여자는 마을로 돌아가서 사람들에게 말했다. 내가 한 일을 다 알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와보세요. 그분은 나를 속속들이 아십니다. 혹시 그분이 메시아가 아닐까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를 직접 보러 나갔다. 그 사이에 제자들이 예수께 음식을 권했다. 랍비님 드십시오. 안 드시겠습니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했다. 난 너희가 알지 못한 음식이 있다. 제자들은 누가 그분께 먹어서 가져다 드리기라도 한 걸까 하고 어리둥절했다. 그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를 살게 하는 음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시작하신 일을 마무리 짓는 것이다. 지금 너희가 주변을 둘러본다면 넉 달쯤 지나야 추수할 때가 되겠다고 말하지 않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눈을 떠서 눈앞에 무엇이 있는지 똑똑히 보아라. 이 사마리아 밭들은 곡식이 무르익었다. 추수할 때가 된 것이다. 추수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법이 없다. 그는 자기 삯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위해 무르익은 곡식을 거두어들인다. 이제 씨 뿌리는 사람과 추수하는 사람이 서로 어깨동무를 하고 기뻐하게 되었구나. 한 사람은 씨를 뿌리고 다른 한 사람은 거두어들인다는 말이 과연 맞는 말이다. 난 너희가 일구지 않은 밭으로 너희를 보내 추수하게 했다. 너희는 손가락 하나 못한 것이 없이 다른 사람들이 오랫동안 힘써 일궈놓은 밭에 걸어 들어간 것이다. 마을에서 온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께서 자신의 삶을 맡겼다. 그분은 내가 한 일을 다 아십니다. 나를 속속히 아십니다. 라고 말한 여자의 증언 때문이었다. 그들은 예수께 좀 더 머물러 주기를 청했고 예수께서 이틀 더 머무셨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삶을 그분께 의탁했다. 사람들이 여자에게 말했다. 이제 우리는 당신의 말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직접 듣고 확실히 알게 되었소. 그분 세상의 구주이십니다. 이틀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로 떠나셨다. 예수께서는 예언자가 자기가 자란 곳에선 존경받지 못한다는 것을 경험을 알고 계셨다. 예수께서 갈릴리에 도착하셨을 때 갈릴리 사람들이 갈릴리 도착하셨을 때 갈릴리 사람들이 그분을 반겼다. 그러나 그것은 그들이 유월절 기간 동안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행하신 일을 감동받기 때문이지 그분이 누구이시며 장차 무슨 일을 하시려는지 정말로 알았기 때문은 아니었다. 예수께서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던 갈릴리 가나로 다시 가셨다. 한편 가버나움 왕실 관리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병을 앓고 있었다. 그는 예수께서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그분을 찾아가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서 죽기 직전에 있는 자기 아들을 고쳐달라고 그분께 간절히 청했다. 예수께서 그의 그의 말씀을 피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기적을 보고 압도되지 않으면 너희는 믿으려 하지 않는다. 그러나 그 관리는 물러서지 않았다. 함께 가주십시오. 제 아들의 생사가 달린 일입니다. 예수께서 그저 집으로 가거라. 네 아들이 살아났다. 고맙다 대답하셨다. 그 사람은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믿고 집으로 향했다. 그가 돌아가고 있는데 종들이 중간에 그를 붙잡고 소식을 전했다. 아드님이 살아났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 아들이 언제 낫기 시작했는지 묻자 종들이 대답했습니다. 어제 오후 1시쯤 열이 내렸습니다. 그 아버지는 그때가 바로 예수님께서 네 아들이 살아났다고 말씀하신 때라는 것을 알았다. 그 일로 결론이 났다. 그 관리뿐만 아니라 온 가족 다 믿게 된 것이다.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오신 뒤에 보여주신 두 번째 표적이다. 5장. 곧이어 또 다른 명절이 다가오자 예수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셨다. 예루살렘의 양의 문 근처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 하는 연못이 있었고 그 연못에 회랑 다섯 채가 딸려 있었다. 그 회랑에는 눈먼 사람, 다리 저는 사람, 중풍병자 같이 몸이 아픈 사람 수백 명이 있었다. 거기에 38년 동안 앓고 있었던 한 남자가 있었다. 예수께서 그가 연못가에 누워있는 것을 보시고 또 그가 얼마나 오래 있었는지를 아시고 말씀하셨다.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그 남자가 말했다. 선생님, 물이 움직일 때 저를 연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제가 연못에 닿을 즈음이면 이미 다른 사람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일어나서 네 자리를 들고 들어가거라, 걸어가거라. 그러자 그가 곧 나았다. 그는 자기 자리를 들고 걸어갔다. 마침 그날은 안식일이었다. 유대인들은 그 나은 사람을 막아서며 말했다. 오늘 안식일이요. 자리를 들고 다녀서는 안 돼요. 그것은 규정을 위반하는 일이요. 그래서 그가 그들에게 말했다. 나를 낫게 해준 분이 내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말씀하셨소. 그들이 물었다. 당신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간 사람 누구요? 그러나 그 나은 사람은 그분이 누군지 알지 못했다. 예수께서 어느새 무리 속으로 몸을 숨기셨기 때문이다. 얼마 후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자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주 좋아 보이는구나. 너는 건강해졌다. 죄된 삶으로 되돌아가지 마라. 만일 되돌아가면 더 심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 그 사람에게 돌아가서 자기를 낫게 해준 이가 예수라고 유대인들에게 말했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그 같은 일을 했다는 이유로 그분을 잡으려고 했다. 그런 예수께서 스스로 변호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 아버지께서 안식일에도 쉬지 않고 일하신다. 그러니 나도 일한다. 그 말에 유다인들이 극분했다. 이제 그들은 예수를 공격적으로 공격하는 것에 머물지 않고 그분을 죽이려고 했다. 예수께서 안식일을 어겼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과 자신 동등한 자리에 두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예수께서 자신에 대해 길게 설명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사실 그대로 말하겠다. 아들은 무슨 일이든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고 아버지에게서 본 대로만 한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아들도 한다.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자신이 하는 모든 일을 아들도 참여하게 하신다. 그러나 너희가 본 것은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 아버지께서 죽은 사람들을 다시 살리시고 생명을 창조하시는 것처럼 아들도 그 일을 하기 때문이다. 아들은 자기가 택한 사람 누구에게나 생명을 준다. 아들과 아버지 그 누구도 내쫓지 않으신다. 아버지는 심판할 모든 권한을 이들에게 넘겨주셔 아들도 아버지와 똑같이 영광을 받게 하셨다. 아들에게 영광을 돌리지 않은 사람은 아버지께도 영광을 돌리지 않는 것이다. 아들을 영광의 자리에 앉히신 건 아버지 결정이기 때문이다. 너에게 반드시 귀 기울여 들어야 할 말이 있다. 누구든지 지금 내가 하는 말을 믿고 나에게 책임을 맡기신 아버지와 한편에 서는 사람은 지금 이 순간 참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더 이상 존재받지 않는다. 그는 죽은 사람의 세계에서 산 사람의 세계로 과감히 옮겨온 것이다. 너희가 반드시 알아둬야 할 것이 있다. 죽은 자들이 하나님 아들의 음성을 듣고 살아날 때가 왔다. 바로 그때다. 아버지 안에 생명이 있는 것처럼 아버지께서도 아들 안에 생명을 주셨다. 또 아버지께서는 그가 인자이기 때문에 그의 심판의 문제를 결정하고 시행할 권한을 주셨다. 이 모든 말에 그렇게 놀랄 것이 없다. 죽어서 땅에 묻힌 모든 사람들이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바른 길을 따라서 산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로 들어가고 그릇된 길을 산 사람들은 부활의 심판으로 들어갈 것이다. 난 단 하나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다. 나는 먼저 귀 기울여 듣고 그 다음에 결정할 뿐이다. 너희는 내 결정을 신뢰도 좋다. 나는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오직 지시받는 대로 하기 때문이다. 내가 내 자신을 위해 말한다면 그 증언은 헛될 뿐이 아니라 나를 위한 이익을 위한 것이다. 되고 말 것이다. 그러나 나를 증언해 주시는 분은 따로 계신다. 그분은 모든 증인 가운데 가장 믿을 만한 증인이시다. 게다가 너희 모두는 요한을 보았고 그의 말을 들었다. 그가 나에게 관해 전문적이고 믿을 만한 증언을 해주지 않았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의 지지를 얻으려고 하거나 한낱 사람의 증언에 호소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은 밝게 타오르는 횃불이었고 너희는 한동안 그 밝은 빛 속에서 기쁘게 춤추었다. 그러나 참으로 나를 증거하는 증언, 요한의 증언보다 훨씬 뛰어난 증인이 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이루라고 맡겨주신 일이 바로 그것이다. 내가 이루려고 하는 이 일이 아버지께서 실제로 나를 보내주셨다는 증언해준다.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를 증언해 주셨다. 그러나 너희는 이 점을 놓치고 말았다. 너희는 그분의 음성을 들은 적도 없고 그분의 모습을 뵌 적도 없다. 너희의 기억 속에서 그분의 메시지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은 것은 너희가 그분의 심부름꾼을 진정으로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너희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으리라는 생각에 늘 성경에 파묻혀 지낸다. 그러나 너희는 나무를 보느라 숲을 놓치고 있다. 이 성경 전체가 나를 관해 기록된 것이다. 그런데 내가 너희 앞서 이렇게 있는데도 너희는 생명을 원한다고 말하면서 정작 나에게 그 생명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다.
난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데 관심이 없다. 왜 그런지 아느냐? 내가 너희와 너희 무리를 잘 알기 때문이다. 난 너희의 행사 일정에 사랑이 없다는 것을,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는 것을 안다. 내가 내 아버지의 권한을 가지고 있으나 너희는 나를 쫓아내거나 피하기만 한다. 만일 다른 누군가가 으스대며 왔다면 너희는 두 팔을 벌려 그를 맞았을 것이다. 너희가 서로 자기 자신을 버리고 경쟁자들 상석에 앉으려고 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데 시간을 다 허비하면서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을 이르기를 기대하느냐. 그러나 내가 내 아버지 앞에서 너희를 고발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너희를 고발할 일을 너희가 그토록 의지하는 모세다. 너희가 모세를 말로 진실로 믿었더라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그가 기록한 것이 나를 두고 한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그의 기록도 진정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데 어떻게 내 말을 진정으로 받아들일 것을 기대할 수 있겠는가? 이 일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다. 큰 무리가 그를 등을 따라갔다. 그것은 그들이 예수께서 병자들에게 행하신 기적을 보고 거기에 매료되었기 때문이다. 건너편에 이르자 예수께서 언덕에 올라가셨고 제자들은 그분들 주위에 앉아 있었다. 마치 유대인들이 해마다 지키는 유월절이 다가오고 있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와 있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말씀하셨다. 우리가 어디에서 빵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빌립의 믿음을 자라게 하기 위해서였다. 예수께서는 자신이 할 일을 이미 알고 계셨다. 빌립이 대답했다. 각 사람에게 한 빵 조각이라도 돌아가게 하려면 은화 200개로도 모자라겠습니다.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 시몬 베드로의 동생인 안드레가 말했다. 여기 한 아이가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기에 턱없이 부족한 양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들을 앉게 하여라. 그곳에 푸른 풀밭이 멋진 카펫처럼 깔려 있었다. 사람들이 자리에 잡고 앉은 5천 명 정도 되었다. 예수께서 빵을 들어 감사를 드리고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나눠주셨다. 그리고 물고기를 가지고 그와 같이 하셨다. 모두가 원하는 만큼 실컷 먹었다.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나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버리는 것 없도록 남은 것을 다 모아라. 제자들이 모으고 보니 보리빵 5개로 먹고 남은 것이 커다란 12바구니 가득 찼다. 사람들은 예수께서 행하신 이 일로 하나님께서 자기들 가운데서 일하고 있으심을 알았다. 그들은 말했다. 이분은 분명 그 예언자다. 하나님의 예언자가 바로 이 갈릴리에 오신 것이다. 예수께서는 그들이 자기를 불러다가 왕으로 삼으려는 것을 아시고 그 자리를 빠져나와 다시 산으로 혼자 계셨다. 저녁 때가 되자 제자들이 배 밖으로 내려가 배를 타고 바다 건너편 가버나움으로 향했다. 날이 아주 저물었는데 예수께서 아직 돌아오지 않으셨다. 큰 바람이 불어 바다에 거센 물결이 일었다. 제자들이 4, 5km쯤 갔을 때 예수께서 바다 위를 걸어가 배에 가까이 오시는 모습이 보였다.
제자들이 소스라치게 놀라자 예수께서 그들을 안심시키며 말씀하셨다. 나다, 괜찮으니 두려워 마라. 그러나 제자들이 예수 배 안으로 모셨다. 어느새 그들은 자신이 가려고 했던 지점에 정확히 이르렀다. 이튿날 뒤에 남은 무리가 배 한 척이 없었던 것과 예수께서 그 배에 제자들이 함께 타지 않은 것은 그를 알았다. 그분을 두고 제자들만 떠나는 것을 그들이 보았기 때문이다. 그때 디베랴에서 온 배들이 주님께 축복으로 빵을 먹여주신 곳에 정박해 있었다. 무리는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오지 않을 것을 알고 디베랴에서 온 배들로 몰려가 타고서 예수를 찾아 가버나움을 향했다. 그들이 바다 건너편에서 그분을 뵙고는 말했다. 랍비님, 언제 여기로 오셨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가 나를 찾아온 것은 내가 하는 일에 하나님을 봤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너희를 배부르게 해줬기 때문이다. 내가 그것도 값없이 먹여줬기 때문이다. 너희는 그렇게 썩어 없어질 음식을 얻으려고 힘을 허비하지 마라. 너희 함께 있을 음식, 너희의 영원한 삶을 살게 하는 음식, 인자가 주는 음식을 위해 일해라. 인자와 인자가 하는 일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끝까지 보존해 주신다. 그러자 그들이 말했다. 우리가 하나님 일을 참여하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에게 너희 삶을 걸어라. 그렇게 너희 자신을 걸 때에야 하나님 일에 참여할 수 있다. 그들의 애매한 말로 비껴갔다. 하나님이 누구이시며 어떤 일을 하시려는지 알 수 있도록 단서가 될 만한 것을 보여주시면 어떻습니까? 그럼 우리가 알아보고 나서 우리 삶을 걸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실 수 있는지 보여주십시오. 모세는 광야에서 우리 조상께 빵을 먹게 해주었습니다. 성경에서도 그가 그들에게 하늘에서 내려온 빵을 먹게 해주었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그 성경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이렇다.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에서 내려온 빵을 주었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에서 온 빵, 곧 참된 빵을 주신다는 뜻이다. 하나님의 빵은 하늘에서 내려와서 세상에 생명을 준다. 그들이 그 말을 듣고 반색하며 말했다. 주님, 그 빵을 지금부터 영원토록 우리에게 주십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바로 그 생명의 빵이다. 나와 한편에 서는 사람이 더 이상 굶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을 것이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분명히 말한 것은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일을 보았으면서도 참으로 나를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은 결국 다 내게 달려올 것이다. 그가 나와 함께하면 내가 그를 붙잡고 놓지 않을 것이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일시적인 내 기분대로 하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이루려는 것이다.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간단히 말하면 이렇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모든 일을 하나도 빠짐없이 이루고 마지막 날에 만물과 모든 사람을 바르고 온전하게 회복시키는 것이다. 아들을 보고서 그와 그가 하는 일을 신뢰하며 그와 한편에 서는 사람은 누구든지 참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이것이 내 아버지께서 원하는 것이다. 마지막 날에 그들을 일으켜 세워 살리고 온전하게 하는 것이 나의 일이다. 예수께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라고 말씀하신 것 때문에 유다인들이 그분을 두고 말다툼을 벌였다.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닌가? 우리가 그의 아버지도 알고 그의 어머니도 알지 않는가? 그런데 어떻게 그가 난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말하면 그 말을 믿어주길 바란단 말인가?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를 두고 너희가 논쟁하지 마라. 이 세상의 책임자는 너희가 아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가 책임자이시다. 너희 아버지께서는 내가 사람들을 내게로 이끌어 주신다. 너희가 내게 올 수 있는 방법은 오직 그 길뿐이다. 그때야 비로소 나는 사람들을 회복시키고 일으켜 세워 마지막 날을 준비하게 한다. 예언자들이 그때가 되면 그들 모두가 하나님을 직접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라고 한 것은 이 일을 두고 한 말이다. 누구든지 시간을 내 아버지 말씀을 듣는 사람, 정말로 귀 기울여 듣고 배우는 사람은 나에게로 와서 직접 가르침을 받는다. 그들의 두 눈으로 보고 자신의 두 귀로 듣는다. 그것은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이다. 아버지와 함께 있는 이 외에는 아무도 아버지를 본 사람이 없다. 그런데 너희는 나를 볼 수 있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장 중요하고 참된 진리를 말해주겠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사람은 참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너희 조상들이 광야에서 만나라는 빵을 먹고도 죽었다. 그러나 지금 여기에 너희와 함께 있는 빵은 정말로 하늘에 내려오는 빵이다. 누군지 이 빵을 먹는 사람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나는 하늘에 내려온 빵, 생명의 빵이다. 누군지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세상에 줄 빵, 세상으로 하여금 먹고 살게 할 빵, 나 자신 내 살과 피다. 이 말을 들은 유대인들이 서로 말다툼을 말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자기 살을 먹일 수 있게 내어준단 말인가? 그러나 예수께서 조금도 물러서지 않으셨다. 너희가 살과 피, 곧 인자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실 때야 비로소 너희가 생명을 잃는다. 이 살과 피를 왕성하게 먹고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생명을 얻고 마지막 날을 맞을 준비가 된 것이다. 내 살은 참된 음식이고 내 피는 참된 음료이다. 너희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심으로써 내 안으로 들어오고 나는 너희 안에 들어간다. 온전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이 세상에 보내셨다. 내가 그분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으니 나를 먹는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나는 하늘에 내려온 빵이다. 너희 조상들은 빵을 먹고도 죽지만 누구든지 이 빵을 먹는 사람들은 영원히 살 것이다. 이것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칠 때 하신 말씀이다. 예수의 제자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말했다. 이 가르침 너무 어려워 받아들이기가 힘들다. 예사들, 예수께서 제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힘들어하는 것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내 말이 그렇게도 혼란스러우냐? 인자가 원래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되면 어찌하겠느냐? 성령만이 생명을 만들어낼 수 있다. 육신의 근육과 의지력으로는 아무것도 일어나게 할 수 없다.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모든 말은 성령의 말이며 생명을 만들어내게 하는 말이다. 그러니 너희 가운데 이 말을 적응하고 이 말을 관여하지 않으려는 사람이 있다. 예수께서 자신의 인생을 걸지 않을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처음부터 알고 계셨다. 또한 자신이 배반할 자가 누군지를 알고 계셨다. 예수께서 계속 말씀하셨다. 내가 전에 자기 힘으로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고 너희에게 말한 것이다. 너희는 아버지께서 주신 선물로만 내게 올 수 있다. 이 이후에 예수께서 많은 사람들이 떠나갔다. 그들은 더 이상 그분과 관련되기 원치 않았다. 그러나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기회를 주셨다. 너희도 떠나가려느냐? 베드로가 대답했다. 주님, 참된 생명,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주님께 있는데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저희는 이미 주님이 하늘에 거룩하신 분임을 확신하며 주님께 인생을 걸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너희 12를 직접 뽑지 않았느냐? 그러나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은 마귀다. 이는 예수께서 시몬 가롯의 아들 유다를 두고 한 말씀하신 것이다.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인 이자는 그때 이미 예수를 배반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아멘.